어, 계획 중에 있고요. 그리고 사실 노래가 하나 있긴 한데 그 노래가 저희 노래가 아닌 새로운 노래로 한번 무대를 꾸미려고 합니다. 근데 굉장히 노래가 좋아요.
맞아요.
네, 솔직히 저희가 그걸 듣고 저희 노래보다 좋다고 이걸 타이틀로 하면 안 되겠냐고 했을 정도로 굉장히 노래가 좋고요. 여러분들 기대해 주신 것만큼 유재석 선배님과 함께 좋은 무대를 꾸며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희 엑소와도 굉장히 노래가 잘 어울리지만 거기다 유재석 선배님과 그 노래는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네, 그거에 대한 기대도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저희도 빨리 한- 한번 같이 콜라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럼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?
아 근데 사실 이게 유재석 선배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
네, 바쁘셔서 네.
사실 저희는 준비 중이고요. 사실 이게 스케줄이라는 게, 네, 네, 저희끼리 너무 신나가지고.
네, 저희끼리 너무 신나가지고 준비하고 있어요, 저희끼리. 네.
안 되면 저희끼리라도.
그리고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유재석 선배님을 어떻게 다 만나게 돼서 어, 조만간 보자 라고만 한 상태이고, 네, 아직 자세한 거는 뭐 무한도전과 정확히 이런 의사소통이 크게 이루어지진 않았고 아직은 저희끼리 음악 듣고 저희끼리 즐거워하고 있습니다.
네. 예. 예.
할 걸 기대하면서 <laughs> 기다리고 있습니다.
저를 비롯해 또.